끔찍한 독살 현장에서 탈출해 호머와 마지의 도움으로 배에 올라타게 된 요리사.
Marge, can I have a word with you in private?
호머는 마지에게 남자가 사람들을 모조리 죽였을 거라고 말하던 중 남자는 두 사람에게 감사의 의미로 파이를 만들어줬는데요.
Why did you do that?
호머는 남자가 만들어준 파이를 밖으로 던져버리고 마지 또한 파이를 먹은 상어가 죽어있는 모습을 보게 됐는데,
Oh, Roger, would you hand me the suntan oil?
마지가 미인계로 남자의 시선을 끌자 호머가 돛대를 이용해 남자를 기절시킨 뒤 바다에 빠뜨렸는데요. 얼마 뒤 우연히 남자가 타고 있던 배에 올라가게 된 두 사람은 남자의 말이 사실이었다는 걸 알게 되었는데,
The pie you baked us killed that shark!
The shark died from the fuel leaking out of your boat.
호머는 결국 자신의 잘못을 감추기 위해 사람들을 죽이기 시작했는데요.
Marge, what are you doing? That pie is poisoned!
Mm, I can't live with the guilt.
결국 마지는 죄책감에 파이를 먹고 정신을 잃게 되지만 사실 이 모든 게 매기의 상상이었는데.